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등가속도 직선운동 그래프와 공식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그래프를 한번 살펴볼까요? 세 가지 그래프 우리 수업 시간에 연습했었죠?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가속도와 속도와 위치, 이렇게 A, V, S 그래프 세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것을 등가속도 운동이라 그랬죠. 자, 그랬을 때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면 시간 변화분의 속도 변화, 델타 t분의 델타 v 하니까 기울기를 구하면 가속도가 일정하다는 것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넓이를 구하면 바로 위치의 변화량, 변위가 나오는데요. 속도가 점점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점점 가파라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더라. 자, 그리고 여기도 볼까요? 여기서 기울기를 보면 속도를 알 수 있고요. 여기서 넓이를 구하면 이 VT 그래프의 V를 어떻게 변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넓이를 구해볼까요? 가로가 T고요. 세로가 A니까 AT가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그만큼 속도가 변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요만큼은 뭔가요? 처음 시작하는 속도니까 V0가 되겠죠. 그리고 시간 t 후에는 나중 속도 V가 되고 이게 처음 속도 V0입니다. 자, 그러면은 공식을 한번 이끌어내 볼게요. 등가속도 직선 운동에서 공식 세 가지 여러분 반드시 외워야 되는 공식입니다. 자, V는 V0 플러스 AT 첫 번째 공식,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 자, EAS는 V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 이 세 가지 공식인데요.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V는 나중 속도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처음 속도. 그래프에서 한번 볼까요? 이만큼 V는 V0 플러스 AT 전체 길이가 되죠. 그 다음에 S는, 자, 변위는 어떻게 보나요? 이 넓이, 이 사각형의 넓이는 V0t가 되고요. 삼각형의 넓이가 가로가 t, 세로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AT 제곱이 되겠네요. 그리고 t를 소거하면 세 번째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풀이는 어떻게 하느냐?
먼저 문장을 그래프로 바꾸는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VT 그래프였죠. 그래서 문장을 처음 속도가 1이고 나중 속도가 3인 물체가 4초간 운동했다. 그럼 VT 그래프로 먼저 나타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를 구하면 당연히 가속도가 나오고 넓이를 구하면 변위가 나오겠죠. 이렇게 첫 번째로는 문장을 그래프로 나타내는 연습을 해볼 거고요. 수업 시간에요. 두 번째로는 평균 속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처음 속도가 1이었고 3이었어요. 평균 속도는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면 2가 되겠죠. 그때의 몇 초일 때일까요? 자, 4초까지 해서 절반 절반이니까 2초일 때의 순간 속도가 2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평균 속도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처음 속도와 나중 속도를 반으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그때의 시간은 전체 시간의 딱 절반이 되겠구나. 그래서 평균 속도를 이용하면 여러 가지 힌트를, 문제 해결의 키를 여러분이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우리가 할 활동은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그리고 공식을 암기를 할 겁니다. 수업 시간에 할 거니까 미리 해오지 마세요. 예, 공식을 암기해보고 그리고 문제에다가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